네일이 끝났어요. 갈아입었어요. 오늘은 호피옷. 사놓고 못 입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냥 입었어요.
지금 4단 열차가 들어.
안녕하세요. 인터뷰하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 인터뷰하러 왔는데 인터뷰 응해주실 건가요?
조용히 해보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오늘의 목적지. 저희는 스시 오마카세를 먹을 거예요. 아, 예약을 하고 왔어요. 네. 아우, 앞머리가 왜 이래? 앞머리가 맨날 문제야. 뭐 사고 싶다고?
지갑. 나 구찌 지갑 이거.
아, 사.
오늘?
어.
<laughs> 니 도라이야.
신용카드도 새로 만들었다며. 상은님, 오마카세 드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. 아우, 좋았는데, 서울말로 해야 되나요?
아, 네 마음대로 하세요.
처음 먹은 거라서 조금 어색하긴 했지만, 이제 계속 먹다 보면은 또 미식가가 되겠죠? Cheers!
아, 일로 가는 거 맞아, 근데?
몰라요.
아.
저기 보면 되지. 과천 가는 길인데?
어? 그러면 안 되지. 여기로 가야지. 요렇게 가야 된다. 날씨가 오늘 진짜 홀딱지인데. 그래서 제가 오늘 멋을 좀 부렸어요. 저는 이런 원피스를 안 입는데 제가 오늘 멋 부리기 데이라 바람이 근데 너무 많이 불어서 빵댕이가 다 보일 것 같네. <laughs> 마치 마릴린 먼로 가야 될 것 같은.
랑대자 너무 힘들어. 보시면은 이 길을 걸어 올라와야 해요. 이거는 자몽 주스랑 랑떼자뷰. 갑자기 <laughs> 너무 많이 따라.
아, 니 뭐 찍으려는 줄 알겠다. 야, 나도 찍어봐. 내 것도 찍어.
아, 이거 근데 약간 주작이라서 한번 살짝 따놓은 상태에서 해야 한 손으로 딸 수 있고.
<laughs>
이상한 시간이 5시인데 5시쯤 되니까 딱 추워지는 것 같아. 강남으로 걸어가는데 예상 시간은 35분. 근데 저희는 뚜벅이라 가지고 걷는 걸 좋아해요. 일평생 걸어 다녔기 때문에. <laughs> 빠잉!
영현이가 너무 힘들게 해요.
너무 힘들어요. 오랜만에 좀 돌아다녔는데 저흰 지쳐서 앉아 있습니다. 저는 쇼핑을 하나 했어요. 뭔가 돈이 쓰고 싶은데 돈 쓸 데가 없어서 억지로 뭐 하나를 샀습니다.
참 요즘에 책들 오랜만에 사서 보니까 좋은 책이 많네.
그니까. 근데 그 좋은 책이 너무 많아서.
아, 그래, 그러네. 아, 진짜 또? 옥수수빵을 샀어요.
반주도 샀어요.
이게 너무 먹고 싶어서 진짜 일주일 밤을 지새웠기 때문에. 지금 빵이
아니 거의 뭉개지다시피 지금.
그냥 제가 지하철에서 잠들어가지고 <laughs>
이거 깔아뭉개 이거 베개로 써가지고.
지금 빵이 근데 약간 이렇게 노란 게 보이거든? 여기 옥수수가 터진 것 같아, 약간. 그렇잖아. 이러면 이 빵은 망한다고.
그냥 찍어 먹으면 되지.
아니, 그 통통한 상태에서 한 입 안 하면 이제 안에 옥수수들이 까꿍 하는 그 맛이 있다고.
이미 그거는 되지 뭐.
이렇게 호피 옷을 입고 족발을 먹으러 오긴 또 처음이네. 지금 여기 뒷 배경에 내가 이렇게 있으면 <laughs>
히또다 히또.
히또다 히또.
뭐야, 그 뉴라이트야?
응.
오케이 오케이. 저희는 족발을 벅 하고 왔어.
뻑. 이게 중짜래요.
진짜 많네.
양 진짜 많아.
거의 대짜수.
막국수.
막국수. 저 귀염둥.
마늘을 살짝 넣어줘야 돼. 아시죠? 여러분? 마늘을 꼭 넣어줘야 돼. 야, 상은아, 우리 자고 갈 거야?
생각해보고.
자고 갈 거야? 결국 상은이는 저희 집에서 자게 되었답니다. 박수!